영진아, 요즘에 그 회원분들 중에서 생크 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생크 난 적이 있었어. 선수 생활 할 때도 그렇고 한창 생크병이 도질 때가 있잖아, 가끔.
그럼요. 저도 있죠.
그치? <laughs> 그치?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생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첫 시간인데 생크를 한번 파헤쳐보고 해결책을 제시해보자고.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영진이부터 한번 해볼까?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저는 일단 생크가 나는 가장 큰 이유는 톱에서 올라가서 공으로 내려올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일단은 공간 없이 가파르게 떨어집니다. 과장돼서 얘기한 겁니다. 임팩트로 맞을 때 계속 공 쪽으로 다가가요. 다가가면서 공간 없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힐 쪽으로 맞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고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공과 내 몸과의 간격을 확보하는 건데 얘를 어떻게 확보하냐? 이게 이제 가장 키죠. 측면에서 봤을 때 톱에 올라갔다가 공을 놔두고 공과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내려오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왼팔을 그렇게 핀 상태로 연습을 하는 거야?
네, 요걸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왼팔을 내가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공을 직시해야 돼요.
손으로 공을 가려줘야 되는 거야?
그렇죠. 공을 직시한 상태로 유지한 상태로 몸을 이렇게 회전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맞고 난 후 팔로 공간으로 이어지는 구간. 여기서 이 간격을 유지해줘야 돼요.
아, 간격을 어떤 간격? 이 간격? 왼팔 간격?
그렇죠. 내 공과 몸의 간격.
아, 공과 몸의 간격.
공과 몸의 간격. 여기서 만약에 내 공과 몸의 간격이 가까워지면 생크날 확률이 좀 높아지는 거죠.
아, 그러면 이 공간이 확보되는 거를 어느 정도 몸이 알기 위해서, 시각적으로 알기 위해서 왼팔을 이렇게 놓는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왼팔과 나의 몸의 이 간격을 유지시킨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네?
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연습을 하실 때는 내가 처음에 셋업을 쓰시고 준비 자세 쓰신 상태에서 여기서 왼손을 공 쪽에다가 딱 갖다 놔요.
오케이.
그 다음에 백스윙 들으셨다가 내려오실 때 이 간격 유지한 상태로 몸통 회전하면서 손을 떨어뜨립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손 지나갈 때 요 간격도 유지한 상태로 들어오셔야 돼요.
아, 거기까지 유지.
네, 여기까지.
거기까지 유지.
이렇게 되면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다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생크가 난다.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공간 없이 앞으로 가겠죠? 그러면 힐 쪽 맞은 느낌으로.
어우, 너무 잘 맞았는데? 이렇게 해도? <laughs> 슬라이스만 났지.
생크 제대로 났는데?
<laughs> 자, 다음은 저희가 고쳐야 할 방향.
그럼 이제, 그렇지. 그럼 연습 동작도 한번 보여주고.
네? 그럼요. 준비 자세 취한 상태에서 손 공에다 갖다 대고 백스윙 올리셨다가 공 유지한 상태로 손 내려오시면서 공 위에서 살짝 지나가시고 여기까지 연습을 양손 잡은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미리 선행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공을 한번 쳐보시면 좋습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나이스. 어우.
어우, 완전 데드 스트레이트인데?
<laughs> 오, 좋다.
<laughs> 요렇게 한번 생크가 나시면 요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과장되게 가시면.
영진이, 너의 말은 결국엔 공간 확보가 메인 키 그 포인트네.
그렇죠. 네, 공간 확보.
공간 확보.
네. 정면에서 봤을 때도 저희가 가파르게 내려온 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제가 터치를 많이 안 하긴 했는데 이 부분이 너무 어려우시면 손목 그냥 제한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손목을 너무 꺾기보다는 조금 처음에는 제한해서 이렇게 유지한 상태로 그냥,
최대한 공간 확보를 해서.
그렇죠. 좀 과장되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보여주실 수 있나요?
My turn.
네.
<laughs> 네, 오케이.
<laughs>
내가 한번 해볼게. 제가 생각하는 생크가 나는 원인은 뭐 일단 크게 뭐 두세 가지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동작을 한 가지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생크가 나는 원인은 옆에서 봤을 때, 자, 다운스윙 때 헤드가 이렇게 공 쪽으로 다가오면 생크가 안 나겠죠? 근데 다운스윙 때 분명히 샤프트가 공 옆에 있을 거예요. 그랬을 때 생크가 날 텐데, 그렇다면 왜 샤프트가 공 쪽으로 다가가느냐? 헤드가 다가가지 않고. 자, 지영진 프로가 말한 대로 공간 확보가 안 되고 몸이 나갔을 때도 분명히 이 헤드가 앞쪽에 떨궈지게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백스윙 가서 전환 동작이에요. 이 전환 동작. 우리가 뭐 얘기했을 때 뭐 포지션 5번이다. 그래서 P5라고 얘기를 하는데, 백스윙 top, 그 다음 동작. 이 다음 동작이 되게 중요한데, 이 다음 동작에서 내 손과 샤프트가 앞에서 떨어지느냐 뒤에서 떨어지느냐, 여기가 뒤, 여기가 앞이라고 가정했을 때 다운스윙 때 뒤에서 떨어지느냐 앞에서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잘 치는 사람들 보면 다운스윙 때 다 샤프트 라인이 어깨 라인보다 쪽에 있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번 잘 치는 선수들의 스윙을 보시면. 근데 생크가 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다운스윙 때 앞쪽에서 떨어져요. 앞쪽에서 떨어지니까 어때요? 자연스럽게 클럽이 앞에서 떨어지겠죠. 자, 한번 제가 이렇게 잘못된 동작으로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제가 억지로 팔을 이렇게 앞으로 확 던졌는데요. 여지없이 생크가 났어요.
와, 와.
자, 그럼 그렇다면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제 백스윙 top에서 그 다운스윙 동작 때, 전환 동작 때 내 팔과 손과 샤프트 라인을 이 뒤쪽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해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은 의도적으로 제가 앞이 아니라 안에서 떨어지게, 더 안쪽에서 떨어질 수 있게끔 신경을 좀 써봤는데요. 제 맞은 느낌은 거의 일부러 과도하게 하다 보니까 가운데보다 오히려 앞쪽에 맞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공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드로우성으로 공이 갔는데, 자, 그래서 생크가 나시는 분들은 자기 스윙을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영상을 찍으셔서 체크를 해보시는데 분명히 앞쪽으로, 어깨 라인보다 앞쪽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영상을 찍어서 체크를 해보시고 앞쪽으로 떨어지신다 그러면 최대한 안으로 떨어지게, 샤프트가. 내 팔은 앞으로 나가 있는데 샤프트가 안으로 떨어지는 거, 이건 안 돼요. 내 샤프트와 내 팔, 내 손도 같이 뒤쪽에서 떨어지게, 안쪽에서, 앞이 아니라 안쪽에서 떨어지게. 자, 요것만 체크를 하셔도 분명히 생크가 나는 게 조금 줄어드실 거예요.
줄어들기만 하나요? 완벽하게 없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자, 완벽하게 없어지려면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되고, 어쨌든 공을 잘 치기 위해서, 정타에 맞추기 위해서는 스윙 궤도도 좋고 리듬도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하시면서 실패도 하시고 성공도 하시고 하시면서 골프가 좋아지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자꾸 내 몸을 컨트롤하는 능력을 좀 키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아, 네. 네.
그래서 지영진 프로하고 저하고 생크가 나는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자, 생크가 나시는 분들은 자기 스윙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한번 저희 둘이 설명했던 해결책들을 한번 연습을 통해서 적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생크가 나는 확률이 조금 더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때요?
네. 완벽하게 정리하셨는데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슬라이스에 대한 주제로 저희가 다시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볼 텐데, 자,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원.
지영진 프로였습니다. 하하, 바이바이.
<laughs>
<laughs>
자.